아, 요즘에 심리가 너프가 되면서 자동적으로 사기꾼도 같이 너프가 된 느낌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많이 아쉽. 경찰이 확성인가 보네? 그렇지. 좋았어, 일단. 처음에 딱 시작하자마자 속였네. 이런 판은 거의 안 지긴 해, 보통. 나중에 팔 죽으면은 2가 오도하긴 하니까. 나중에 비결 나가려고 약간 이해가 안 된다고? 야, 잠깐만, 도청이다. 도청이다. 일단 커버를 쳐주자, 어떻게든. 근데 도주위선이라고 했는데 연인일 리가 없지. 야, 거기서 하필 도청이냐? 확성경인데. 근데 여기서 또 5랑 7이랑 대립이야? 좀 판이 어지럽네. 이거 어떻게든 8, 아니 2 커버 쳐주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되네? 아, 사기꾼 누가 씀 요즘에? 57로 포커를 어떻게든 돌려보고 싶은데. 아, 왜 저기서 또 스스로 대립을 만들어. 저렇게 하면은 스스로 대립을 만드니까 의사는 수습으로 의사 본 거 아니면은 안 좋은 선택이긴 한데. 일단 오로 2 물어보자. 얘들아. 오로 투표 물어보자. 와, 다행이다. 투 갈랐다. 야, 탕만 내면 이겨. 탕만 내면. 탕만 내면 이기니까. 아, 근데 이거 영매고려 안 되면 어차피 탕만 내면 이기니까.
와, 잠깐만, 이거 와, 또 억간데? 이건 또 진짜 예상 못했는데 진짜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괜히 또 밤채 됐네? 아, 내가 3 노맙 될 거임이라고 해가지고 또 이거 와, 성직 고려를 안 했네. 가만히 있을걸. 7이 9이성이구나. 아, 이거 내가 미안하다. 내가 밤짓 해가지고 3까지 정책 까발려지겠네. 3 노마피라 해가지고. 전날 투발 나가지고 좋았는데. 쓸쓸하네. 사기 이렇게 첩첩해가지고 진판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. 진짜 세상에 억까가 이런 억까가 없는데. 그래도 3은 끝까지 비비면 좋겠다. 미안하다. 성직 고려 안 하고 밤짓하는데 잘못이다. 성직을 요즘에 낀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내가. 아, 안 돼. 아, 자청하자 이건. 진짜 사기꾼 하면서 이렇게 억까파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처음에 이 진짜 성직의 도청에 파리 도청인 것부터 일단 잘못했어. 파리 도청인 것부터 그때부터 꼬였어. 슬프다. 아, 그 와중에 성직 영매까지 있네. 영매 성직 도청? 이런 판 진짜 흔치 않긴 하다. 와, 진짜 웬만하면은 첫접 해가지고 경찰 속인 판은 웬만하면 이기거든요. 경찰이 죽으면은 노맛받은 애가 이제 오도를 하니까. 근데 도청이 있을 줄은 몰랐네 진짜. 슬프다. 괜찮아, 다음 판은 또 이기면 되긴 하는데 아쉽네. 이번엔 좀 특이하게 나가봐야겠다. 마녀판 나가자 그냥 간단하게. 특 나가기에는 뭔가 껄끄럽고. 확성 없는 경찰. 그냥 간단하게 지령수배? 지수. 퍼보조는 일단 아니고.
조금 신빙성이 없긴 해. 노막마판이라니. 와, 찢경 잘 들어갔다. 노막마가 말이 되나? 아. 야, 근데 찢경 진짜 잘 들어갔다. 딱 이 자격 나와주고. 글스 보기엔 이 빅청구에 끝 달렸다고 봅니다. 이런 거는 꼬투리 잡고 한번 물어 늘어줘야지. 왜냐면 이런 걸 꼬투리 잡고 약간 어필을 해야 밀 수 있는, 내가 2인 줄 몰랐다? 저거는 약간 말실수처럼 들릴 수가 있는 거야. 1이 어필 되게 잘하네. 이거 잘하면 2 달 수 있겠다. 1이 되게 센스가 있네. 약간 눈치, 약간 센스2처럼 몰투하면 이상하니까 1투 하나 봐가지고. 내가 퇴마라고 그러니까 퇴마수배라고 2가 도청이라고 했던 거 굉장히 센스 있네. 굉장히 센스 있었어. 퇴마수배라고 딱. 나? 나 시민 같지 않아? 7 청부 확인. 나도 지령수배 가지고 싶다. 지금 하나 있는 게 수배 독심이어가지고 OT 수변권을 돌려야 하는데 가난하다 없다. 근데 왜 우리 청부의 몽 접을 안 해? 뭐 어디 화장실 갔니? 아이고, 여기서 힐이 나면 조금 곤란한데. 밀정이었구나. 어쩔 수 없지 뭐. 어차피 저기 있으니까. 청부 있으니까. 이 정도 연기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. 투 갈라고?
직감 있으면은 38중에 정치 긁으면 되지. 아, 그치. 투 갈랐으니까. 그치. 예? 너가 왜 군인이야? 내가 아까 군인이라고 이틀 동안 떠들고 다녔는데? 어, 미쳤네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아니야, 7은 왜 3투하네? 쟤? 어제는 잘 투하더니? 아, 이거 1, 5 표 관리내려다가 잘못했나 보네. 아, 나, 7아. 야, 근데 난 3 군인인 게 더 충격적인데? 내가 배신 군인이라고 한참 떠들고 다녔는데. 7이 이거 투표를 잘못했네. 에헤이. 어? 너가 왜 거기서 나와? 너가 왜 거기서 나와? 와, 이건 진짜 예상 못했는데? 와, 3, 6, 8 차례대로 싹 다 물총났네? 아, 6이 심리고, 아니, 심리래. 술사고, 4가 7트릭인데 도굴술사야? 6이? 와, 미쳤네, 그냥. 퇴마여가지고, 그래서 7이 접선을 안 했구나. 그러면은 이해가 됐네. 나는 뭐, 직감 있냐고 물어봤는데도 대답을 안 하고. 어쩐지. 아니, 그러니까 말이 없긴 한데, 이제 나는 너무 다른 데 정신 팔려 있어가지고, 와, 이거 전혀 예상을 못했네. 말이 없긴 했는데 내가 1 선동 도와주느라고 어필을 못했네. 와, 와, 이거는 사과 MB 받을 만하다.